가는 주기함수입니다. 나는 뭔가요? 어디에 대해서 대칭일까요? 어디에 대해서 대칭일까요? 자, 선택, 객관식 x는 1, 두 번째 1,0, 1,0이죠. 1,0의 대칭이고 주기가 2인 형태인 거고, 그 다음에 연속이라 그래요. 연속이면 F0이랑 F2랑 같아야 되는 거고, 또 대칭이니까 여기가 1,0이라 그러면 여기에서부터 만약에 이게 대칭 형태인데 이런 형태가 된다면 그 다음 그림이 이렇게 돼야 되죠. 얘가 연속이 아닌 거지. 그러니까 얘랑 얘랑 같아야 되니까 여기 x축 위의 점에서부터 연속이 되는 뭐 그런 느낌, 반복이 되는, 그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. 그래서 대략적으로 보면 여기 1이면 0에서부터 2까지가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생겼다면 요런 정도 느낌인 거고, 얘가 반복이 된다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 이거는 뭐 복잡해 보이지만 얘에 대한 어떤 미분 prime이 이 식이라는 거는 알 수 있는 부분이겠죠. 그래서 이 부분을 잠시 gx다 라고 이렇게 두어 보겠습니다. 그러면 g'x는 얘를 미분하면 안 해도 똑같죠. 그냥 4x 2-x에, 그러면 주어진 식이 integral 0에서 k까지 g'x의 f 속의 gx dx, 얘 적분하게 되면 gx를 치환을 했을 때 gx를 뭐 t다 라고 치환해 볼까요? 그럼 얘는 integral g의 0, g0, g의 0, g의 0 대입하면 여기 0 대입하면 마이너스 4분의 1이죠. 여긴 바로 마이너스 4분의 1 적고, k를 모르니까 얘도 모릅니다. 그러니까 g의 k 이렇게 할게요. 그 다음에 얘랑 얘가 dt 될 거고, 얘는 ft dt 될 거고, 마이너스 4분의 1에서 gk까지 적분행 값이 0이 되는 그런 k를 찾아야 되겠죠.
K에 대한 방정식입니다. 근데 우리 방금 fx 이렇게 그려봤잖아. 여기 하나 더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. 0에서부터 돌아오고 돌아오고 그런데 만약에 마이너스 4분의 1은 한 이 정도, 요 정도. 그러면 k가 여기 있느냐 여기 있느냐에 따라서 이 적분값이 다시 0이 되는 지점은 더 늘어날 수도 있겠죠. 이해됩니까? 그러면 GK가 어디까지 가느냐랑 FT는 어떻게 생겼느냐랑 둘을 동시에 좀 고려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우선 fx 정확하게 그리는 거랑 gx 좀 정확하게 생각하는 거랑 둘을 한번 찾아봅시다. K 범위가 마이너스 1보다 크다 그랬습니다. 그럴 때 GK를 알기 위해서 GK 대신에 뭐 GX라고 표현을 해볼게요. GX를 한번 찾아봅시다. GX는 4 x제곱에 e의 마이너스 x를 마이너스 4분의 1만큼 끌어내렸어요. 얘는 이제 그래프 개형을 좀 알겠죠. 얘만 마이너스 4분의 1이 없는 친구만 해보면 0에서 접하고 접하고 올라갔다가 다시 달라붙는 형태였겠죠. 얘를 마이너스 4분의 1만큼 끌어내렸습니다. 그러면 이해됐으니까 뭐 여기다 바로 그릴게요. 4분의 1만큼 끌어내렸으니까 원래 x축이던 이 값이 마이너스 4분의 1이 되고 새로운 x축은 여기에 존재하는 이런 정도 느낌으로 볼 수 있겠죠. 얘가 gx다. 근데 gx 범위가 마이너스 1부터 그 다음에 프라임은 여기 구해놨으니까 0하고 2에서 극점 가지니까 두 개는 구해놓고 갑시다. G에 0 대입하면 0 해서 마이너스 4분의 1. 얘는 아마 여기 이야기하는 거겠죠. 그 다음에 g에다가 2 대입하면 16, 2의 제곱분의 16 마이너스 4분의 1. 2의 제곱분 16 마이너스 4분의 1은 1.8에서 2. 우리 이해를 돕기 위해서 대충 1.9 정도 적읍시다. 1.8에서 2 사이에 있다라고 하니까. 그럼 이 점의 좌표 y 값은 여기는 2가 되는데, 아, 이거 좀 크게 그려야 되겠네. 조금만 크게 할게요. 같은 그림입니다. 얘를 그려봤더니 위에서부터 내려와서 여기가 마이너스 4분의 1의 여기는 닿는 거고 여기는 점근선인 거고 얘가 x축인 거고 얘가 마이너스 4분의 1인 거고 그 다음에 두 극점이 얘가 0이 되었고 얘가 2가 되었고 함수값 1.8에서 2.0 사이 대충 1.9 정도 이렇게 생각하고요. 0 대입하면 여기 좌표는 마이너스 4분의 1인 건 알겠고 그 다음에 됐죠. 자, 마이너스 1도 찾아봐야 되겠네요. 마이너스 1은 뭐 한 이 정도? 마이너스 1. X좌표가 마이너스 1일 때 G의 마이너스 1은 여기는 4, 2 곱하기 4, 4, 2 마이너스 4분의 1, 4, 2 마이너스 4분의 1. 10.5에서 11 사이니까 중간에 대충 한 10.7 정도. 그럼 여기 값은 10.7. 자, K가 마이너스 1에서부터요. 쭉 달려가다가 0이 되었다가 2가 되었다가 무한대를 가게 되면 GK는 어떻게 움직이느냐면 10.7 정도에서 마이너스 4분의 1 왔다가 약 1.9 정도 왔다가 마이너스 4분의 1로 다가가는 형태다. 이해되겠죠? 그 다음에 fx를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. 이 근이기 때문에 풀어보니까 fx가 위아래가 뒤집어져도 답에는 영향이 없는 것 같아요. 자, fx 그릴 겁니다. 10.5칸, 마이너스 1, 10칸 그려야 되니까 0, 1, 2, 3, 4, 5, 6, 7, 8, 9, 10, 11. 뭐 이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. 마이너스 1이고 0이고 얘가 2, 4, 6, 8, 10. 대략적인 gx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. 이 정도겠지 정도 하면 됩니다. 1 기준으로 대칭 형태였죠. 그럼 여기에서부터 0, 뭐 얘도 이런 정도 느낌.
자, 파란색이 fx라고 생각을 해주세요. 제일 중요한 거, k의 개수가 궁금한데 적분한 값이 0이 되는 k인데 어디까지 달려갈 거냐 그러면 gk까지 달려갈 겁니다. K가 변하면 gk가 변했죠. 자, 그러면 k가 변했을 때 gk의 움직임 한번 생각해 볼까? gk 어디서부터 달려올까요? K-1부터 k가 슝 달려갈 때 이 중에 답이 어디 있겠지? 적분했을 때 0 되는 k가 몇 개나 돼요? 라고 물어봤죠. 어디서부터? 마이너스 4분의 1에서부터 적분을 할 때. 적분이 그러면 0 되는 거 한번 먼저 찾아볼까요? 이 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4분의 1입니다. 여기는 마이너스 4분의 1이에요. 마이너스 4분의 1부터 k가 마이너스 1부터 요 사이에서는 적분해서 0 되는 부분이, 아, 아니다. 이걸로 볼 건 아니네요. 그냥 요 그림만 보고 점을 콕콕 찍을게요. 왼쪽으로는 적분해서 0 되는 지점이 없죠. 여기 마이너스 4분의 1 노란색 되는 거고, 얘랑 서로 상쇄되는 이 부분 괜찮죠? 여기 0 될 거 아니야. 맞죠? 그 다음에 또 어디 있을까? 붕 돌아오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0 됐고요. 여기서까지 플러스랑 여기서까지 마이너스랑 서로 상쇄되는 부분, 여기까지랑 또 서로 상쇄되는 부분, 여기서부터 여기, 여기, 그 다음에 여기, 여기. 이 노란색 포인트를 GK가 거쳐가게 되면 적분이 0이 된다라는 거는 감이 오죠. 여기까지는 이해되겠습니까? 여기까지. GK가 노란색 싹 지나가면 적분 0 됩니다. 여기까지는 이해되죠? 그러니까 자, GK 움직임. GK 어디서부터? K-1부터 달려갑니다. 무한대로 쭉. 그럼 GK 시작점은 10.7 정도? 자, 10.7이면 이 정도 될 것 같아요. 여기 따다다다다다. 여기 10.7. 자, GK 달려갑니다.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가느냐면 0을 뚫고, 아, 0 갔다가 쭉 0 갔다가 어디까지? 2까지 돌아왔다가, 아, 실수. 마이너스 4분의 1이죠. 위에 거 잠시 쳐다봤네. 다시 마이너스 4분의 1이니까 여기까지 내려옵니다. GK는 마이너스 4분의 1에서 턴 해가지고 1.9까지 올라가죠. 2 조금 앞이라는 소리입니다. 2 조금 앞이라는 말은 요 두 개 사이라는 이야기겠죠. 1.9 올라갔다가 다시 마이너스 4분의 1의 바로 앞에 극한 다가가는 형태, 이렇게 됩니다.
K가 변하면 노란색 이 그래프의 움직임은 GK다. 자, 이제 뭐 어떻게 하는지 알겠죠? 노란색하고 만나는 거 점 찾아봅시다. 여기 하나, 여기, 여기, 여기. 그 다음에 요거가 2니까요. 얘랑 얘랑 얘랑, 아, 이 근처. 그 다음에 여기. 나머지는 한 개씩. 하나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. 답 4번 맞나요?